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푸른
하늘입니다.
오늘은 푸하캠핑에서 첫 번째 댓글 이벤트를 결과를 발표하는 날입니다. 이렇게 늦은 이유는 친척이 아파서 병원에 다녀서 그래요. 자, 그럼 지금부터 추첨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서 이렇게 아빠가 프린트를 해주셨고요. 이렇게 인유 인유 뭐 겸이 아빠 겸이 아빠 닭게 살자고요 닭게 살자고요. 이렇게 두 스크랩 하신 분들은 투표용지가 두 장으로 들어갑니다. 어, 첫 번째로는 라미솔라 캠핑 엘이디 랜턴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자, 이렇게 하고 흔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한 다음 안 보이는 상태에서 하늘군이, 우리 전하늘군이 여기에 손을 집어넣어서 하나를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디 있어요? 아무거나 뽑으세요. 빨리 하나 뽑으세요. 뽑았어요? 자, 든든 겸이 아빠 걸리셨습니다. 겸이 아빠는 원래부터 두 장이 있어서 이렇게 걸릴 확률이 좀 많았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아, 그리고 겸이 아빠님은 주소, 연락처, 비밀글로 코멘트를 남겨주세요.
이번에는 음질 좋은 게임용 헤드셋입니다. 흔들어주세요. 자, 그런데 인유님이 음, 걸릴 확률이 좀 높습니다. 왜냐하면 인유님이 두 표, 그리고 한 분은 한 표라서. 자, 한번 해보세요. 골라보세요. 자, 저희는 정정당당하게 합니다. 보지마. 빨리 하나 골라! 어디 있어? 느낌이 안 났나 봐. 한 번만 더 해봐. 아, 조금 여기 끝에. 끝쪽에. 하나 골라. 아니, 이쪽. 어, 저는 지금 못 보는 상태입니다.
아유, 죄송해요.
든든든든든. 인유님이 두 표나 있었지만 이클립스님이 걸리셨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아, 그리고 이클립스님은 주소, 연락처, 비밀글로 코멘트를 남겨주세요. 아, 그리고 일러스트와 함께 있는 아라비안 나이트라는 책이 있었는데 이거는 돈키호테님이 한 분밖에 없으셔서 지금 어, 오늘 음, 택배로 배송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기서 푸하캠핑 첫 번째 댓글 이벤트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